수제햄 끝판왕 리뷰 수제햄의 진가, 모두가 알아야 할 맛의 비법 소개. 프리미엄 신선함의 정수를 선물해보세요. 신선도를 오래 지키지 못해 선물 고르기가 고민되시나요? 또한 흔하고 진부한 선물 세트가 부담스러우신가요? 목우촌 시그니처 수제햄 선물 세트 육 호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넉넉한 소비기한을 제공해 신선함을 오래 유지합니다. 냉장 보관만으로도 신선하게 유지될 수 있는 이 세트는 다양한 햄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고급스럽고 위생적인 포장이 특징입니다. 목우촌의 깊고 풍부한 맛을 느낄 수 있는 수제햄은 흔한 선물이 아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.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한 구성으로 받는 분의 만족도를 높입니다. 지금 목우촌 시그니처 수제햄 선물 세트 육 호로 특별한 신선함을 선사하세요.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이 준비되어 있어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의 실천입니다.